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문재인과 문다혜 이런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은 제가 참 인생의 교훈을 많이 얻는데요. 문재인과 문다혜를 보면서 뭔 놈의 교훈을 얻을 게 있냐 싶으시겠습니다만 정말 죄 짓고 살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게 두 사람이 주는 공통된 교훈인 것 같습니다. 문재인은 대통령이었죠. 그렇죠? 그 대통령의 권한을 가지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에 대한 범죄 혐의를 덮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애를 썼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덮는다라고 할지라도 어떻게 돼요? 결국엔 다 드러나게 되는 거 아닙니까? 문다혜 씨 케이스도 똑같습니다. 애당초 그냥 음주운전이 그게 있었을 때 그때 바로 그냥 사과를 하고 경찰 조사도 굉장히 협조를 하고 이렇게 그냥 대처를 했으면은 국민들이 지금까지 분노를 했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문다혜 씨가 자기와 관련돼 가지고 검찰 조사가 이루어지고 할 때 자기 분수도 모르고 막 까불어 댔었죠. 그쵸? 뭐 돌멩이를 던지면 뭐 깨구리가 맞는다든지 뭔지 뭐 희한한 소리 하면서 막 헛소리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식으로 까불지 않고 그냥 검찰 조사 잘 받고 경찰 조사도 협조하고 국민들한테 사과하고 이랬으면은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숙박업과 관련된 문제도 이렇게까지 안 커졌을 겁니다. 생각해본다면 윤건영 같은 경우도 개인이 그냥 막 설쳐돼가지고 문재인의 입인지 지금 뭐 문다혜 입인지 뭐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괜히 막 입이랍시고 설쳐됐다가 지금 이 모양 이 꼴 된 거 아니에요. 지가 먼저 나와가지고 제주도 숙박업소 같은 경우는 뭐 합법적으로 신청을 해가지고 공유 숙박업으로 쓰고 있는 것이다. 이거를 왜 별장이라고 얘기하냐라고 막 길길이 날뛰지 않았습니까? 아마 문다혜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윤건영 입을 갖다 꼬매고 싶을 겁니다. 제발 뭐 설치지 말고 좀 가만히 좀 있으라고. 지금 이제 그 공육 숙박업과 관련된 문제가 이게 뭐 어마어마하게 커져가지고요. 문다혜 씨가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세 개의 지금 주택이랑 그다음에 뭐 별장이나 아니면 또 오피스텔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전부 다 불법 요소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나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영등포에 있는 그 오피스텔이 화제의 중심에 들어가 있는데요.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문다혜 씨가 이게 그냥 막 그것도 아니고 슈퍼호스트예요. 어? 어마어마한 지금 막 업자입니다. 업자가 완전 전문꾼으로서 활동을 하는 겁니다. 아예 본인 스스로를 갖다가 뭐라고 이제 등록을 해놨습니까? 전업 호스트다라고까지도 소개를 해놨거든요. 그러면서 오 년 동안이나 숙박업소를 이런 식으로 운영해왔다라고 하는데 오 년이라고 한다면 이천이십사 년도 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면 이천십구 년도 십팔 년도 그 정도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때부터 양평동에 그 주택을 사고 다가구 주택을 샀던 그 순간부터 어떻게 했던 거예요? 아예 그냥 실거주를 하지 않고 에어비앤비로 운영을 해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미스테리가 풀렸던 것이죠. 아니 태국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 여, 여자애가 뭔 도대체 그게 있어가지고 실거주도 안 할 것인데 그거를 사냐, 그런 논란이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만 그게 뭐였던 거예요? 에어비앤비로 돌리고 있었던 거죠. 저는 좀 이게 납득이 안 되는 게요. 이거를 이천십구 년도에는 왜 몰랐을까?
그렇지 않습니까? 당시 보수 쪽에 뭐 자유한국당이었나요? 자유한국당에 있는 국회의원들은 도대체 뭘 하고 있었길래 이거 찾아보면 금방 알 수 있는, 있는 거 아닙니까? 뭐 명부 떼보고 뭐 해보면은 금방 알 수 있는 것인데 그냥 뭐 어영부영 지나가다가 이제서야 이게 터지고 있는 것인데 그때 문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처럼 그때도 문제가 될 수 있었던 것인데 지금에서야 물론 뭐 이게 뭐 공사가 되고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지만 어디 이런 사건이 한두 건이겠냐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정신 좀 차리고 우리가 공격할 거는 정확하게 공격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슈퍼호스트라고 하는 그 자기의 아이디가, 아, 뭐 아이디는 아닌 것 같은데 자기를 그렇게 전업 호스트라고 소개할 만큼, 아, 정말 열심히 이제 불법 숙박업을 문다혜 씨가 이용해 왔습니다. 자, 근데 제주도에 있었던 그 불법 숙박업이라고 하는 논란은, 아, 경찰 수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근데 눈에 띄는 게 뭐냐? 애당초 이게 경찰 수사가 진행이 될 수 있었던 게 제주도시에서 제주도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의미가 좀 크죠. 일반 국민이 그냥 제주도 경찰에게 민원을 넣고 진정서를 제출해가지고 경찰이 수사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제주도 시적인 차원에서 아예 그냥 이게 수사가 진행을 해달라라고 요청을 해가지고 수사가 된 겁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문제가 심각한 것이고 제주도 경찰도 철저하게 수사를 할 수밖에 없겠죠. 시 차원에서 그게 문의가 온 거니까. 자, 이런 차원에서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아, 영등포 그거는 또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부분인데요. 자, 일단 제주도 같은 경우도 제주도 시에서 그렇게 요청을 할 수 있었던 게 우리 일반 시민의 참여 덕분이었습니다. 저희 그 다음 거 하나 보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실제로 시민분께서 제주 서부 경찰서를 상대로 민원 신청을 했었고요. 다음 것도 보여주시면 내용이 뭡니까? 문다혜 씨의 미등록 숙박업소 이거에 대해 가지고 한 점의 의혹도 없이 철저히 수사를 부탁드린다 라는 식으로 민원을 넣은 거예요. 저 민원이 있었기 때문에 제주도시에서 경찰을 상대로 수사 의뢰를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영등포 문제 같은 경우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똑같이 이렇게 접근이 되면 되겠죠. 영등포의 그 오피스텔에 대해서 그 이 지금 올리신 분이 대단한 애국자이신 게 그 이제 그 디씨 인사이드가 자기가 인증까지도 다 하셨던데 막 대단한 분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다음 것도 보여주시면은 제주도 숙박업소에 대해서만 지금 민원을 신청한 것이 아니라 영등포 경찰서를 상대로 저렇게 또 어떻게 한 겁니까? 민원을 넣었던 겁니다. 다음 것도 보여주시면은 같은 내용이에요. 서울 영등포 경찰서는 문다혜 씨의 미등록 숙박업소 이거에 대해서 철저히 수사를 부탁드린다 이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주도랑 영등포 두 가지를 전부 다 민원을 넣었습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는 제주도 시 차원에서 지금 수사 의뢰까지 돼가지고 이거에 대한 경찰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영등포도 그러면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진행이 돼야 되겠죠. 근데 웬걸 반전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다음 거 하나 보여주시면은 자, 민원에 대해 가지고 다음과 같은 답변 내용이 올라왔는데 답변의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이냐, 그 다음 거 보여주시면 귀하께서 작성하신 문, 아, 민원의 내용은 문다혜 씨 미등록 숙박업소 운영 의혹 수사 요청으로 보이나 작성한 내용의 관련 기사 작성 내용만으로는 구체적인 범죄 혐의를 명확하게 알 수가 없다. 범죄 혐의와 관련하여 구체적이고 명확한 내용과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자료가 있다며 고소장 고발장의 형태로 작성해달라. 저는 이거를 보고 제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귀를 의심한다라고 말씀드릴 뻔했네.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아니 왜냐면은 민원이 제기가 되면은 그거에 대해 가지고 수사를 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 가지고 의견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반박하듯이 올리는 것이 원래 민원의 역할이 아닙니다. 이거 자체가 법적으로 문제가 있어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답변의 내용이 어땠습니까? 범죄 혐의와 관련된 구체적이고 명확한 내용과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객관적인 근거 자료가 있다면 고소장 또는 고발, 고발장 형태로 작성해달라? 아니 그러면 민원이 왜 필요합니까? 그러면 제주도 경찰 같은 경우는 왜 도대체 민원을 통해 가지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래서 찾아봤더니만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형사소송법에 따르면 뭐라고 나와 있냐? 범죄 혐의가 있다고 사료하는 때, 구체적인 사실에 근거를 둔 범죄 혐의를 인식한 때 수사의 단서로서 조사할 가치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수사 또는 조사를 개시해야 된다라고 아예 그냥 법으로 명문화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아까 전에 답변 내용 같은 경우는 고소장으로 제출해라. 근거자료 같은 거 네가 첨부해가지고 고소장으로 제출해라. 그래야지 수사할 수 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애당초 민원을 제기하신 분이 이런 식으로 또 민원을 제기했더라고요. 다음 것도 보여주시면은 경찰청을 상대로 해가지고 아까 전에 그런 식으로 답변한 거 이거에 대한 징계 조치가 필요하다. 더 적극적으로 수사하라고 또 이렇게 민원을 넣으셨더라고요. 대단한 분이신 것 같아요. 진짜 애국자가 이런 애국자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번에 티비조선을 통해 가지고 슈퍼호스트다라고 하는 게 이제 또 보도가 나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아까 전에 민원을 넣으신 분이 서울특별시의 직속 수사기관이 민생사법경찰국이라고 하는 데 있는데 거기에다까지도 또 추가로 수사 의뢰를 넣으셨대요. 그랬더니 이제 거기에서 이제 답변이 또 왔습니다. 검찰의 지휘를 받고 있기 때문에 혐의가 입증되면은 검찰에 송치하고 향후 검사가 처분을 내릴 것이다. 이렇게 이제 또 답변이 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그 민원에 대해 가지고 이상하게 답변했던 사람이 있죠. 그렇죠? 객관적인 증거 자료가 있다면은 마침 없는 것처럼 증거 자료가 있다면 고소장 고발장으로 그렇게 작성해라 라고 얘기했던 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부 지금 이제 또 징계 절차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영등포 경찰서 같은 경우는 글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서울시가 시적인 차원에서 일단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 제주도시 같은 경우도 제주도시에서 지금 이제 제주도 경찰서에 수사 의뢰를 해가지고 경찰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영등포가 서울시에 있는 거 아닙니까? 제주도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서울시도 시적인 차원에서 문다혜에 대해 가지고 오피스텔 자체가 원래 공용숙박업으로 쓰는 게 안 되는 거니까 그건 누가 보든지 간에 불법 아닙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서울시가 나서 가지고 이거는 수사 의뢰를 해야 된다. 이거를 지금 뭐 어기적저기적 거리면서 그냥 대충 묻고 갈 만한 그런 사안이 아닙니다. 명명백백하게 다른 국민이 했으면 벌금 수천만 원을 때려 맞을 법한 이런 식의 문제를 문다혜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봐주게 해서는 안 되죠. 그렇죠? 슈퍼 호스트라고 하는 우리 문다혜 씨는 이제 호스트업을 어, 자기 주택으로 할 것이 아니라 어디 뭐 저기 뭐 뭐가 뭐 어디가 있으려나 아, 구속이 되고 난 뒤에 이제 뭐 구치소나 그런 거를 또 상대로 해가지고 슈퍼 호스트가 되시는 거, 그거 말고는 제가 보기에는 답이 없어 보입니다. 명확하게 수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